네, 반갑습니다. 조코피TV 조현일입니다. 자, 얼마 전에 레이커스의 미디어 데이가 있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의 아들인 브로니 제임스가 또 함께 모습을 드러내면서 세간의 관심을 끌었는데요. 이 브로니 제임스의 또 시즌 전망과 또 브로니 제임스를 바라보는 여러 관계자들의 의견을 종합해 봤습니다. 자, 매직 존슨은 LA 레이커스의 전설이고요. 그리고 또 르브론 제임스는 누구보다 또 아끼는 그런 선배이기도 합니다. 자, 이 매직 존슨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만약에 내가 브로니 제임스라면 나는 아빠인 르브론한테 말할 것 같다. 나를 그냥 G리그에서 뛰게 해달라고. 왜냐하면 지금 이 브로니 제임스 같은 선수들은 더 발전이 필요하다. 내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그냥 1년 내내 나는 G리그에서 뛰었으면 좋겠다 라는 바람을 지금 매직 존슨이 드러낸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지금 브로니 제임스에게 필요한 건 출전 시간이다. 출전 시간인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굳이 레이커스 벤치를 지키면서 앉아있을 필요가 있을까? 아니, 그럴 필요 없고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G리그로 가서 출전 시간 얻고 그 다음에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라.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저도 매직 존슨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사실 뭐 프랭크 마이클 스미스라는 양반이 이야기를 했지만 어쨌든 지금 르브론 제임스와 브로니 제임스가 함께 코트에 앉아있고 또 플로어를 누비는 건 NBA 역사상 가장 믿기 힘든 스토리 중에 하나다. 이건 맞죠. 그러면 저는 그런 스토리를 어느 정도 만들고 브로니 제임스의 발전, 그 다음에 브로니 제임스의 농구 인생을 위해서는 레이커스가 뭐 저 멀리 동부 원정을 떠나고 그 다음에 또 텍사스에서 2연전 3연전을 하고 올 때 브로니 제임스를 동행시키는 게 아니라 저는 G리그로 브로니 제임스를 보내서 매직 존슨의 이야기대로 뛸 수 있는 기회, 그 다음에 부딪힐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봅니다. 이걸 당연히 레이커스의 구단 수뇌부나 르브론 제임스나 제이제이 레딕 감독이 모르지는 않겠죠. 다만 어느 시점에 스토리를 만들고 또 브로니 제임스가 그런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에서 비껴날 수 있고 내가 내 농구 실력을 온전히 키울 수 있는 그 타이밍이 언제일지를 저는 분명히 볼 거라고 봐요. 그래서 매직 존슨이 말했던 이런 이야기들을 저는 모를 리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브로니 제임스가 그냥 벤치시키고 garbage game 1, 2분 나와서 뛰는 것보다는 저는 G리그에서 그 팀의 주역으로 활약을 하고 또 주요 로테이션에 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 더 필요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NBA 역사를 놓고 봤을 때 뭐 부자 선수들은 많았습니다. 부자 말고요, 부자. 아버지와 아들 대를 이어서 NBA 선수가 된 사례는 굉장히 많습니다. 다만 르브론과 브로니 제임스가 많은 관심을 받는 건 이 두 명의 부자가 서로 동시에 코트에 선 적은 한 번도 없기 때문이거든요. 상대 선수로 만난 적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또 많은 화제가 되는 거죠.
자, 존 스탁턴의 아들인 데이비드 스탁턴이 있었습니다. NBA에서는 뭐 실패했고요. 자바리 스미스는 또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를 낳았죠. 이 자바리 스미스는 르브론 제임스의 데뷔전 상대가 새크라멘토였는데 그때 자바리 스미스는 새크라멘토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가 르브론 제임스를 처음 만났을 때 우리 아빠가 르브론 제임스 당신 데뷔전 때 뛰었었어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었죠. 자, 그리고 게리 페이튼은 게리 페이튼 2세를 낳았습니다. 아버지의 명성에 따라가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GP2는 또 나름대로 오래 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데빈 부커의 아버지는 멜빈 부커죠. 현재로서는 아들이 아버지의 커리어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누트 볼의 아들은 볼볼입니다. 볼볼이 아버지의 멘탈을 닮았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참 볼볼은 무언가 좀 아쉬움이 있어요. 네, 아버지는 엄청난 shot blocker였고요. 릭 브런슨의 아들이 바로 젤런 브런슨입니다. 네, 릭 브런슨은 정말 아들을 잘 키웠습니다. 어마어마한 선수로 성장을 했고요. 아비다스 사보니스의 아들은 도만타스 사보니스입니다. 이 아비다스 사보니스가 1995년에 미국에 왔는데 사보니스를 미국에서 낳았죠. 예, 그래서 사보니스는 영어도 뭐 거의 미국인처럼 합니다. 커리어를 놓고 봤을 때는 NBA 커리어는 도만타스가 앞서지만 전체적으로 아비다스 사보니스가 보여줬던 그 농구 실력 자체는 어마어마했죠. 자, 그리고 닥 리버스, 글렌 리버스의 아들은 오스틴 리버스인데 오스틴 리버스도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NBA의 커리어가 끝이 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미 워커의 아들은 젤런 로즈였고요. 이 젤런 로즈는 굉장히 다재다능한 선수로서 뭐 인디애나 페이서스, 그 다음에 뭐 시카고 불스, 또 덴버 너게츠 등등에서 활약을 했죠. 자, 코리 크라우더의 아들이 제이 크라우더. 그런데 두 명은 이제 롤 플레이어에 가까웠고요. 윈스턴 갈랜드의 아들이 데리어스 갈랜드입니다. 데리어스 갈랜드는 또 올스타에 뽑히기도 했죠. 자, 그리고 델 커리 아들 스테픈 커리. 델 커리는 샬럿 호네츠에서 득점 1위였습니다. 켐바 워커가 깨기 전까지. 샬럿의 뭐 농구 레전드라 볼 수가 있고, 스테픈 커리는 두말할 필요가 없는 NBA 역대 최고의 슈터이자 슈퍼스타죠. 자, 그리고 델 커리는 차남인 세스 커리도 NBA 선수로 배출을 했습니다만 그 세스 커리가 아버지인 델 커리가 입었던 30번 유니폼을 입고 현재 샬럿 호네츠 소속으로 뛰고 있습니다. 자, 래리 낸스는 또 래리 낸스 주니어를 낳았죠. 예, 또 래리 낸스 아버지도 덩크를 엄청나게 잘 찍었고 아들도 어마어마한 덩커입니다. 그리고 맷 구오카스는 맷 구오카스 주니어, 팀 하더웨이는 팀 하더웨이 주니어, 팀 하더웨이 주니어는 이제 팀을 옮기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팀 하더웨이 아버지인 팀 하더웨이는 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마이애미 등등을 거치면서 최고의 공격형 포인트 가드로 이름을 날렸죠. 자, 쭉 보시면 뭐 조 브라이언트 아들은 이제 코비 브라이언트고, 조 브라이언트도 얼마 전에 작고했습니다. 자, 헨리 비비의 아들이 마이크 비비, 마이클 탐슨의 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클레이 탐슨, 그리고 클레이 탐슨의 동생도 NBA에서 잠깐 뛰긴 했습니다만 살아남는 데는 실패했고요. 자, 글렌 라이스도 아주 유능한 슈터였고 올스타였는데 아들은 크지 못했습니다. 찰스 클렉스턴도 NBA에서 큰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만 아들은 굉장히 잘 키우고 있죠. 닉 클렉스턴. 자, 패트릭 유잉, 아버지는 레전드, 패트릭 유잉 주니어는 존재감이 없었고요. 릭 베리는 여러 아들들이 NBA에 왔습니다. 또 대표적으로 존 베리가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존 베리를 좋아했어요. 굉장히 터프하고 입도 거친데 농구를 잘했습니다. 그리고 자유투 덩크로 유명했던 브렌트 베리, 여기에 드루 베리까지 3명의 아들들을 배출했는데 뭐 브렌트 베리, 존 베리는 성공을 했고 드루 베리는 존재감이 좀 희미했죠. 자, 그리고 로니 브루어, 예전에 뭐 유타 재즈, 그 다음에 시카고 불스, 휴스턴에서 뛰었던 선수인데 론 브루어의 아들이었고요. 데일 데이비스 아들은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죠. 데일 데이비스가 뭐 어릴 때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와 이제 이별하게 됐었는데 외모도 굉장히 닮았고 또 트레이스 잭슨 데이비스가 아버지의 백 넘버인 32번을 또 그대로 달고 있습니다. 뭐 개인적인 관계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데런 데이의 아들이 오스틴 데이입니다. 오스틴 데이도 참 유망주였는데 크지 못했고요. 하비 그랜트의 아들이 바로 제라미 그랜트와 제리안 그랜트였습니다. 제라미 그랜트는 NBA 살아남았고 제리안 그랜트는 결국 NBA를 떠나게 됐죠. 하비 그랜트. 이 하비 그랜트의 쌍둥이가 바로 호레이스 그랜트입니다. 그래서 제라미 그랜트의 삼촌이 또 호레이스 그랜트이기도 하고요. 자, 스탠 러브의 아들은 케빈 러브고요. 아버지가 더 또 뛰어난 그런 커리어를 내고 있죠. 자, 그리고 알 호포드의 아버지는 티토 호포드입니다. 경기장에 굉장히 자주 오죠. 그래서 아들에 대한 사랑을 또 보여주고 있고, 케냐 마틴의 아들은 케냐 마틴 주니어, 탄력이 빼다 박았죠. 그리고 웨스 매튜스는 또 웨슬리 매튜스를 낳았습니다. 자, 스카티 피펜의 아들은 스카티 피펜 주니어인데 멤피스 그리즐리스에서 꽤나 잘하고 있어요. 굉장히 훌륭한 활약을 펼치면서 또 아버지에 이어서 NBA 선수 2대 선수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론 하퍼의 아들은 론 하퍼 주니어. 아주 기대가 되는 선수 가운데 하나고요. 자렌 잭슨은 샌안토니오 스퍼스에서 1999년 우승을 달성할 때 굉장히 샤프한 슈터였습니다. 그 아들이 자렌 잭슨 주니어고요. 글렌 로빈슨의 아들은 글렌 로빈슨 3세. 뭐 덩크왕에 오르긴 했습니다만 아버지를 빼다 박은 외모와는 다르게 득점력은 좀 떨어졌어요. 자, 그리고 게리 트렌트의 아들은 게리 트렌트 주니어고 두 선수 모두 다 포틀랜드에서 또 토론토로 팀을 옮긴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페이스 매니언의 아들은 니코 매니언이고요. 자, 니코 매니언은 골든스테이트에서 잠깐 뛰고 결국 유럽으로 돌아갔죠. 에이드리언 그리핀의 아들은 AJ 그리핀. 하지만 AJ 그리핀이 종교적인 이유로 얼마 전에 은퇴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이제 20살인데 굉장히 이르게 은퇴를 했고요. 마이클 조던의 아들이 지미 버틀러다. 이거는 그냥 외국에서 쓰는 밈이라서 그냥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농담이고요. 자, 그렉 앤서니 아들인 콜 앤서니. 그렉 앤서니도 50번, 콜 앤서니도 백 넘버 50번을 달고 있는데 플레이 스타일은 좀 달랐어요. 아버지보다는 아들이 탄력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빌 월튼의 아들은 루크 월튼. 뭐 실력은 아버지가 훨씬 더 뛰어났습니다만 빌 월튼은 부상이 잦았죠. 그리고 얼마 전에 작고한 미첼 위긴스의 아들이 앤드류 위긴스입니다. 자, 브로니 제임스의 플레이 스타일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two-man game 하면서 드리블 치다가 스텝 백 석점. 게임을 좀 이렇게 느끼는 능력, 그 다음에 시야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많이 발전을 해야 되긴 합니다만, 자, 이렇게 운동 능력이라든지 또 본인의 샷을 창출해내는 능력 자체를 더 키워야겠죠. 무대가 서머리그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득점하는 장면을 과대평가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풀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속공을 마무리하는 솜씨, 자, 이런 것들은 계속 꾸준히 발전을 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매직 존슨이 했던 이야기처럼 뛸 수 있는 무대가 더 중요할 수밖에 없죠.
자, 베이스라인 쪽으로 가면서 fadeaway jumper. 원래 강점은 사실 수비입니다. 예, 그런데 공격도 결국 어느 정도는 해야 NBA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다면 뭐 토니 알렌처럼 아예 수비에 미친 선수가 돼야 되는데 사실 그 정도 lockdown defender는 아닙니다. 자, 그래도 속공에 대한 참여도 페이스는 굉장히 빠르죠. 왼쪽 돌파에서 오른손 마무리, 오른쪽 돌파에서 왼손 마무리, 양쪽 돌파 양손 마무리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처럼 왼쪽 치고 들어가서 pull-up jumper도 당연히 mid-range나 네일 쪽을 공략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포지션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Catch and shoot, handoff 이후에 one dribble jumper, step back 뭐 이런 것들은 다 이제는 기본 옵션이에요. 자, 지금처럼 catch and shoot, 이걸 얼마나 꾸준하게 넣을 수 있느냐가 브로니 제임스의 커리어를 결정할 겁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왼쪽 돌파의 오른손 마무리, 네, 이런 장면들이 결국 브로니 제임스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브로니 제임스에 대한 동료들, 이제 NBA에서 함께 뛰게 될 뭐 상대 선수들, 그리고 또 은퇴한 레전드들이 굉장히 많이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즈루 할러데이와 비교하는 그런 시선도 많고요. 대표적인 인물이 유도니스 하슬렘입니다. 유도니스 하슬렘은 브로니 제임스가 충분히 즈루 할러데이 레벨의 임팩트를 줄 수 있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현역 선수이자 LA 클리퍼스에서 뛰다가 필라델피아로 이적한 이 폴 조지도 충분히 브로니 제임스가 NBA에서 통할 수 있고 나는 브로니 제임스의 광팬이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일단 그렇다면 즈루 할러데이의 이름이 나옵니다. 즈루 할러데이는 동부 컨퍼런스에서 10년의 간격을 두고 두 번의 올스타에 뽑혔습니다. 그리고 금메달 리스트기도 하고요. 금메달 2개, 올스타 2번, 또 챔피언 반지 하나를 따냈고 또 수비로서 굉장히 훌륭한 그런 존재감을 내보이고 있는 베테랑이죠. 이 즈루 할러데이와 브로니 제임스의 공통점을 제가 억지로 찾자면 일단 가드고요. 그 다음에 공격보다는 이제 수비에 더 강점이 있습니다. 물론 즈루 할러데이는 거의 뭐 two-way player, 공수 겸장이라 볼 수가 있고, 이 브로니 제임스는 일단 3점부터 잘 집어넣어야 된다는 차이점이 있긴 합니다만, 왜 폴 조지나 혹은 유도니스 하슬렘 같은 선수들이 왜 브로니 제임스와 즈루 할러데이를 비교 선상에 놓고 이야기를 할까라는 그런 이 물음을 생각을 해본다면 결국에는 강점이 수비에 있고 또 포지션이 가드고, 그리고 또 hustle, 그 다음에 또 팀이 이기기 위한 그런 궂은 일들을 많이 한다는 점에서 저는 폴 조지나 하슬렘이 즈루 할러데이의 이름을 꺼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폴 조지는 본인의 팟캐스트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저는 브로니 제임스가 아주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농구 IQ가 너무 좋고 플로어 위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를 했던 시점은 드래프트 전이긴 했어요. 브로니 제임스가 아직은 여러 분야에서 본인이 최고의 그런 자리에 올라설 수 있다는 걸 보여주지는 못했는데, 앞으로는 충분히 엘리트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또 마무리를 하기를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보스턴 셀틱스의 즈루 할러데이나 혹은 데릭 화이트처럼 플로어에 있는 모든 일들을 다 도맡아서 하고 또 팀이 승리할 수 있도록 이걸 이어주는 그런 접착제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엄청나게 칭찬을 했었죠. 사실 데릭 화이트나 혹은 즈루 할러데이, 그러니까 데릭 화이트는 올스타에 뽑히지는 못했지만 어떤 팀을 가더라도 제 몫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주전 자원이고요. 어떤 팀을 가더라도 당장 주전으로 뛸 수 있는 자원입니다. 뭐 즈루 할러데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쌓아왔던 이런 커리어가 엄청나죠. 뭐 수비팀에도 뽑히고, 그 다음에 올해 수비수 상만 못 받았을 뿐이지 리그에서 가장 빼어난 수비력을 자랑합니다. 또 하나는 저는 즈루 할러데이가 뭐 데릭 화이트도 마찬가지고 이 브로니 제임스 같은 키가 작은 선수들과의 차이는 기본적으로 신장도 크지만 저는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즈루 할러데이가 종종 파워포워드도 보는데 4번으로 뛰면서 리바운드 7개, 8개씩 잡거든요. 그렇다면 그 원천은 뭐냐? 결국에는 뭐 빼어난 위치 선정, 그 다음에 또 경기를 바라보는 시야, 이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NBA라는 정글에서 뛰기 위해서는 힘없이, 파워 없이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 하슬렘과 폴 조지가 어떤 배경에서 또 어떤 이유로 즈루 할러데이와 비교하는지는 알겠지만 저는 이제 이 의견에 조금 반박을 한다면 브로니 제임스는 그런 파워가 없다. 내가 힘이 있어야 버티고 그 다음에 내가 힘이 있어야 내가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수비력도 발휘가 되는 거지, 기본적으로 애초에 그런 뭐랄까요, 똥파워가 없는 이런 가드들은 저는 금방 도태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브로니 제임스도 루키 시즌이고 뭐 아버지와 함께 또 레이커스의 트레이너들과 함께 운동을 하면서 몸집을 무조건 키워야 될 거예요. 그걸 키울 거고. 자, 하지만 루키 시즌부터 사실 브로니 제임스에게 즈루 할러데이나 혹은 데릭 화이트가 보여줬던 그런 잠재력을 보기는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애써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지만 폴 조지나 또 혹은 르브론 제임스의 동료였던 유도니스 하슬렘이 했던 얘기는 립 서비스에 가깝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도 하나투어와 함께 이제 레이커스 경기를 곧 보러 갈 텐데 뭐 브로니 제임스가 당연히 저는 정규 로테이션에 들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 garbage game이 나왔을 때 브로니 제임스의 모습을 볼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이 좀 궁금하긴 한데 일단 브로니 제임스와 르브론 제임스는 현재 팀 시설에서 같이 훈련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르브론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브로니가 지금 레이커스의 일원이 된 것만으로도 굉장히 기쁘고 그 다음에 내 아이와 내 아들과 함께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너무너무 위대한 일 가운데 하나다. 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 그러니까 나와 내 아들이 함께 프로 선수들과 훈련하고 또 서로 대결하고 시즌을 준비하는 건 나도 처음 있는 경험이다. 너무너무 특별하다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요반 부아라는 사람이 있잖아요. 레이커스 관련 굉장히 공신력이 있는 인물인데, 자, 이 양반이 이제 이야기를 하기로 랍 펠링카가 나한테 얘기를 해줬는데 브로니 제임스가 연습하면서 르브론 제임스와 매치업이 됐는데 르브론 제임스가 아들을 베이스라인으로 끌고 가서 up and under하고 그 다음에 득점을 한 이후에 trash talk를 했다.
<laughs> 이렇게 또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브로니 제임스와 르브론 제임스가 뭐 같은 팀이기 때문에 프로 무대에서 서로 맞붙는 일은 없겠지만 또 이제 한 팀에서 있다 보면 청백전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아들과 아버지를 또 떼어놓고 서로의 경쟁심을 확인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자, 르브론 제임스가 브로니 제임스와 함께 훈련을 하면서 종종 뭐 아들의 움직임을 보느라 집중력을 잃을 때도 있었다. 또 이런 인터뷰를 했었는데, 자, 분명히 브로니 제임스와 르브론 제임스가 처음으로 코트를 함께 밟는 날은 NBA 역사가 새롭게 쓰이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자, 메이저리그에서는 뭐 켄 그리피 주니어, 켄 그리피 시니어, 자, 이 두 명의 부자가 같은 날 플레이를 하면서 홈런까지 쳤는데, NBA에서는 부자가 한 플로어에서 서로 맞닥뜨리거나 혹은 한 팀이 된 적조차 없거든요. 이렇게 새롭게 역사가 쓰이는 날이 벌써부터 기다려집니다. 자, 브로니 제임스는 즈루 할러데이가 될 수는 없겠죠. 데릭 화이트도 되려면 멀었습니다만 그래도 본인이 자, 이런 주변의 비교와 또 이런 부담들을 잘 이겨내면서 멋지게 또 성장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자, 이상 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